근데 귀연골을 요새 안 쓰는 이유가 그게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점점점 코끝이 떨어지고 모양이 안 예뻐지는 거예요. 그럼 환자분들은 어떻게 해요? 재수술하는 거죠. 재수술하면 어떻게 돼요? 더 많은 조직이 필요하고 비용도 더 들고 환자분 더 고생하죠. 진짜 무책임한 거예요. 이런 글을 읽고 환자분이 가서 저는 귀연골만 해주세요. 실력이 없네요. 막 나 여기 안 할 거야. 막 이러면 어떡할 거예요? 누가 책임질 거예요? 안녕하세요. 한나이브 성형외과 김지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성예사라는 성형외과 커뮤니티 카페에서 상위 랭크에 되신 글 중에 좀 너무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시는 글이 있어서 하나하나 짚어드릴까 합니다. 저는 코 때문에 엄청 고생을 해보고 이것저것 안 해볼 거 해볼 거 다 해보고 정보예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네요. 요즘에는 가슴연골, 비중격, 귀연골, 진피, 알로덤, 메드포 등 여러 수술 제도가 많다. 고생도 많이 하시고 상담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수술 재료가 많은 것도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가슴연골로 수술하면 5년 안에 큰 문제가 일어난다. 또 가슴연골은 미용 성형에 이용된 지 5년이 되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는 이제 늑연골이라고 하는데요. 갈비뼈를 이루고 있는 뼈 앞에 이제 연골을 말씀하시는 거고요. 늑연골을 코성형 수술에 사용한 거는 사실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1904년에 처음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100년이 넘은 재료인 거죠. 그 말인즉슨 검증이 오래된 안전한 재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분이 사용하면 안 되는 재료, 사용하면 안전한 재료 이렇게 나누셨어요. 안전한 재료는 귀연골과 진피, 알로덤, 코끝 연골 재배치다. 그리고 위험한 재료는 메드포, 늑연골, 비중격, 고어텍스 이렇게 나눠 놓으셨는데요. 저는 이거 완전히 반대. 이렇게 재료를 나눌 수가 없어요. 이 나누신 재료 중에 가장 이해가 안 되는 게 이분이 도대체 왜 알로덤을 안전한 재료로 쓰셨어요? 알로덤은 어떤 재료냐면 동정진피 이식물이에요. 같은 사람 거라는 얘기죠. 내 거는 아닌데 남의 조직물이다. 문제가 뭐냐면 내 거가 아니기 때문에 이물질인 거예요. 이물질이기 때문에 염증의 가능성이 올라가요. 내 거 조직과 그 이물질이 완전하게 융합돼서 100% 제거할 수가 없어요.
제거가 힘든가요? 가슴 연골?
내 걸로 만든 거는 종이짝처럼 잘 갈라져요. 내 거랑 내 거 아닌 게 붙었을 때가 문제예요. 안 떨어져요. 그런데 염증이 생겼을 때는 완전히 제거를 해야지 그 염증이 낫는 것인데 그게 제거가 안 됨으로써 그 문제되는 제 물건들이 계속 내 몸에 남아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늑연골 5년 안에 망한다. 비중격 연골 쓰면 코 무너진다. 귀연골이 최고이고 그거를 쓰는 사람이 최고의 실력자다. 그냥 실력이 많으면은 어떤 재료도 필요 없이 연골 재배치만으로 다 해결된다. 재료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중요하냐? 사람마다 같은 질병을 가졌더라도 증상에 따라서 재료가 다 다르잖아요. 늑연골이 필요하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비중격 연골로만 하시는 게 더 좋으신 분도 있고, 이분이 하시는 주장 중에 근거로 가슴 연골은 휜다, 그리고 딱딱하다, 제거도 힘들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별짓거리를 다 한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사실 가슴 연골이 휜다 이거는 좀 잘못된 이야기예요. 가슴 연골을 하나만 이렇게 딱 되는 게 아니에요. 의사 선생님들마다 술기는 다르시겠지만 이쪽에만 되진 않고 반대쪽에도 되거든요. 이렇게 휘고 이렇게 휘어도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재료의 특성을 가지고 의사 선생님들이 수술을 하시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비중격 연골을 쓰면 안 되는 그런 근거로서는 위에서 떼면 문제가 없다. 그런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다. 위에서 떼면 문제가 없다는 게 아니고 아래에서 떼야 문제가 없는 겁니다. 비중격을 뗐다가 만곡증으로 비염으로 기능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난리가 난다. 오히려 비염과 만곡증이 있을 때 비중격 연골의 아래쪽 흰 부분을 떼고 위쪽 부분의 흰 부분은 더 튼튼한 연골로 바로잡는 수술을 하시면 비염이 좀 더 좋아지시거든요. 그래서 제 환자분들 중에는 코 수술했는데 살 것 같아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코가 안 막혀서 더 좋아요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세요. 귀연골로 수술한 코, 늑연골로 수술한 코. 어느 의사나 늑연골로 모양을 내기 쉽겠죠? 여러분, <laughs> 늑연골 수술은요, 하이 퀄리티로 굉장히 수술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가슴 연골 떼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손가락같이 생겼거든요. 이거를 11등분 정도로 아주 얇게 굉장히 자르는 거예요. 가래떡을 큰 칼로 이렇게 자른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분하게 자르기 쉬울까요? 안 쉬워요. 가래떡 얇게 쓰는 걸로 모양을 낸다고 생각해보세요. 쉬울까요? 되게 어려워요. 가슴 연골? 이걸로 수술할 수 있는 선생님들이 국내에서 많지 않아요. 아직도. 당연히 귀연골로 수술하는 게 훨씬 쉽죠. <laughs> 여기 조그맣게 떼가지고 그냥 여기만 딱 얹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말은 정말 사실과 다르고요. 코 수술의 대가라는 분들은 귀연골로 다 내린다, 들창고 다 내린다, 마술처럼 딱 나는 실력이 좋으니까 어떤 재료도 필요 없이 그냥 다 할 수 있어. 이거는 아니에요. 이분이 모르시는 게 있는데 귀연골은 채취했을 때 안전하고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귀연골 채취 잘못하면 정말 큰일 나요. 귀연골 채취할 수 있는 부분이 1 곱하기 한 1.5cm가 거의 맥시멈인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귀여운 걸 어떻게 채취해요? 손가락으로 하는 거야?
여기 앞에서 이렇게 살짝 해서 여기 양을 많게 하기 위해서 되게 많이 떼고 그러면 이어폰도 쓰기 힘드신 분도 있고 귀가 이렇게 함몰되거나 큰 변형이 있어요. 한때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됐었어요. 성형외과 의사 학회에서. 좋은 수술이라는 거는 안전한 재료로 수술 결과가 잘 나오는 거 더하기 중요한 게 있어요. 오랫동안 변형이 없이 문제가 없는 게 좋은 수술이죠. 근데 귀연골을 요새 안 쓰는 이유가 그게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점점점 코끝이 떨어지고 모양이 안 예뻐지는 거예요. 그럼 환자분들은 어떻게 해요? 재수술하는 거죠. 재수술하면 어떻게 돼요? 더 많은 조직이 필요하고 비용도 더 들고 환자분 더 고생하죠. 진짜 무책임한 거예요. 이런 글을 읽고 환자분이 가서 저는 귀연골만 해주세요. 실력이 없네요. 뭐 나 여기 안 할 거야. 막 이러면 어떡할 거예요? 누가 책임질 거예요?
이분의 정리한 글을 다시 한번 얘기 드려볼게요. 절대 코 수술할 때 만곡증 아니면 비중격을 건드리지 마시고요. 아닙니다. 만곡증일 때는 비중격을 반드시 쓰셔야 되지만 비중격 자체가 코 성형 수술에서 가장 기본적인 재료예요. 돼지고기 김치찌개 할 때 절대 돼지고기 쓰면 안 돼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분 글에 여러 댓글이 달렸는데요. 늑연골 사용하면 안 되는지 몰랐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사실과 다른데 잘못된 글에 대해서 너무 맹신하시면 이런 위험한 선입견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와, 이런 글이 필요했어. 코수술 초보한테 진짜 도움이 될 듯. 여러분, 상담은 <laughs> 성형외과 전문의한테 가서 하셔야 됩니다.
한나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나의 구독 좋아요.